안녕하세요. 천프로 전문가입니다. 오늘 뭐 중요한 날이죠. 예, 중요한 날인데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잘 체크해야 되는 그런 장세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전일자였죠. 어, 칠월 십삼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어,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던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CPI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발표가 됐는데 구 점 일 퍼센트죠. 네, 구 점 일 퍼센트로 상승으로 나와주면서 어, 어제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뭐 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둠스데이다, 어, 지구가 망한다, 코인들이 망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어, 전부 다 이제 그런 소문들이 어, 나오고 나면 항상 이제 뭐 반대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뭐 급반등이 나와주면서 어, 상승이 나와줬는데, 일단 뭐 간단하게 뭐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미 이제 어느 정도의 가격적인 부분들에 반영이 됐다. 소위 말하면 이제 선반영, 이 선반영이 단어도 참 재밌는데, 하락하면 선반영이 다 됐다. 상승해도 선반영이 다 됐다. 정말, 어, 지구상에서 가장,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어, 대단한 단어인 것 같아요. 어, 이제 피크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급부로, 어, 상승, 어, 상승이 나와줬다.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대부분 다 시장에서 이제 해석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바라보는 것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비트코인 자체가 뭐 다시 이제 뭐 불장이 이렇게 펼쳐질 것이냐, 이렇게 이제 뭐 보기는 좀 약간 난해한 경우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박스권, 어, 박스권 채널입니다. 예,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박스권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차피 많이 올라봐야, 어, 상당히 이제 제한이 있는 거고, 어, 저뿐만 아니라, 어, 다른 뭐 트레이더, 투자자들, 전문가들도 마찬가지로 바라보고 있는 게 최대 이제 삼만 불이라는 거거든요. 삼만 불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것이 뭐가 있느냐, 과연 삼만 불까지 올라갈 재료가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일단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 추이를 봤을 때 구 점 일 퍼센트가 이제 반영됐죠. 어, 얼마나 이제 심했냐면 되게 재밌는 이, 어, 재밌는 얘기가 뭐였냐면 바이든 대통령도 이야기를 했죠. 저거는, 어, 유월 달에 이미 반영될 대로 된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이제 나왔습니다. 사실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어, 그냥 단순히 경제지표 하나에, 어, 일부의 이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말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예, 그만큼 별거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이제 투자자분들도 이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예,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신경 써야 될 것은 이제 우리 계좌 아니겠어요? 우리 계좌니까, 어, 좀 그쪽 부분을, 어, 신경 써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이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난 이후에 이번 달 말일에 이제 금리 인상이 있죠. 원래는 이제 영 점 오 포인트 정도 이제 상승이 굉장히 높았었는데, 이번에 이제 발표하고 나서 영 점 칠오 포인트 상승으로, 어, 확률적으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악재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달러 지수가 강달러입니다. 예, 강달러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나, 어, 우리나라 이제 환율도 마찬가지겠죠. 자, 환율도 지금 천삼백십일 원이 지금 현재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강달러가 꺾이지 않는 이상, 특히 이제 리스크 높은 이런 상품군들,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이런 상품군들은, 어, 사실상 올라가는데 제한이 걸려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제한이 많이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 가지만이라도 봤을 때 이 달러적인 부분들은 일단, 어, 고점 부분에서 꺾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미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예전에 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하고 난 이후에, 어, 전체적인 뭐 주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코인들 그 시세 흐름, 어, 흐름인데 좀 약간 재미로 봤으면 좋겠어요. 화살표 돼 있는 데가 소비자 지수 발표를 하고 나서 반등을 준 다음에 그 다음 날에는 항상 어마어마한 하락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더라도 이미 이제 단기적 바닥 부분에서 출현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어, 하락세에도 한번, 어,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 부분은 뭐 그 다른 데서 자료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그 재미삼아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과거에 저런 패턴들이 미래를 또 이렇게, 어, 대변을 하거나 예, 어, 예상을 해주거나 하-, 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전체적으로 기술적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 삼만 달러 부근이겠죠. 이제 어제자에 이제 만 구천 불이, 어, 좀 약간 이탈이 됐다가 반등을 줬는데 지금 현재 이만 불 부근에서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상승세가 계속해서 셌다 그러면, 어, 오늘 아침 이제 종가가 끝나고 다시 또 이제 시가가 시작이 됐을 텐데 계속적으로 이제 치고 올라가줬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어제 대비 거래량이 지금 현재 낮은데도 불구하고 절반 이상이 나왔습니다. 변동성이 이제 크게 이제 출현을 하려면 이제 저녁 때나 이제 좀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까지는 하락 채널에 지금 현재 위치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더라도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며, 이 제한적인 걸로 이용을 해가지고 오히려, 어, 물량들을, 어, 모으면서 던지기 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 어, 상황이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보는 이 삼일봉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도 단순, 어, 단순히 이제 박스권 흐름이죠.
고점들이 알게 모르게 터치가 되고 있긴 하지만 낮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삼 일자에 이제 거래량이 이제 대표적으로 크게 이제 증가가 된 모습들이 이제 포착이 됐는데, 이 거래량이 또 어, 대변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야, 거래량 많이 발생이 됐는데 크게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게 오히려 주식하고는 좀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 게 뭐냐면, 거래량만 지금 어, 많이 발생이 됐다 뿐이지 이게 실제로 어, 실제 매수세, 이제 찐매수라고 그러죠. 찐매수가 많이 들어왔느냐 아니냐, 이걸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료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이제 제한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어, 될 것 같고, 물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뭐 미터기 자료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고래들 수급적인 부분들 이런 걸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대충 윤곽을 파악할 수 있는데, 주식처럼 정확하게 거래소에서 제공을 해주는 매매 동향을 살펴보지 않는 이상 이 부분은 어, 결국에는 해석하기 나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주봉상 흐름을 살펴보더라도 이미 이제 양봉으로 이제 지난주에 이제 올라갔다가 어, 한번 꺾였죠. 허리가 꺾인 이후에 지금 밑꼬리가 달리면서 박스권 흐름입니다. 단기적인 하락 채널에서 지금 별다른 호재 없이 박스권 흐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물량을 다시 한번 또 이제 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거든요. 물량을 모은다라는 말은 뭐냐? 밑에서 롱, 어, 롱 물량을 마, 어, 만, 모으는 게 아니라 숏 물량을 다시 한번 또 충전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어제자 이제 비트파이넥스 이제 거래소, 어, 거래소로 봤을 때, 어, 숏포지션 쪽에 약 오백억 이상 순간적으로 이제 물량들이 들어왔거든요. 물론 이제 고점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어, 털긴 했는데 한 이백억 정도 정리가, 어, 됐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물량이 아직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물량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들어왔다는 것은 대부분 이제 정리했던 물량들을 전부 다 이제 흡수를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늘자 이제 목요일인데 금요일까지 변동성이 맞춰준 다음에 어, 주말간은 어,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주식장도 지금 맞, 어, 봤을 때 큰 상승을 우리가 이제 유도를 해볼 수 있겠지만 상당히 제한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달러 자체가 전체적으로 꺾이기 전까지는 이 하락 채널이 끝나지 않는다. 이 하락 채널이 끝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이 삼만 불 이상까지는 가격이 올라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삼만 불 터치하고 윗고래가 달려도 상, 어, 필요가 없고, 삼만 불 올라가고 나서 정확하게 안착이 한 일주일 동안은 돼야 그 다음에 우리가 불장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적절한 대응 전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리더라도 시시각각 가격적인 부분들이 변합니다. 제가 여기에서 만약에 롱입니다, 이제 불장 시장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실시간으로 어, 가격적인 부분들이 다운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아래 하단에 전화번호를 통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전략 받으시면은요, 오히려 계좌적인 부분들은 원금 회복이 빨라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어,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